역대상 21장 18절 말씀. <clears throat> 역대상 21장은 20장 다음에 있습니다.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갓에게 명령하여 다윗에게 이르시기를 다윗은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은지라 하신지라. 아멘. 이 시간에 받은 미션은요, 미자립교회 살릴 전도 서밋입니다. 하나님이 처음부터 저와 여러분을 전도 서밋으로 부른 줄 믿습니다. 시간표상 미자립의 시간표를 만난 거지, 하나님의 처음부터 계획은 땅끝까지 이르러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쓰임받도록 하나님이 계획하고 작정하고 부르신 줄 믿습니다. 어떻게 전도 서밋 응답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매일 전도 안 해도요, 매일 전도 고민하면 됩니다. 내가 전도 현장에 나가도 전도 속에 있지 않는 사람이 있고요, 전도 현장 안 나가도요, 전도 속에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매일 영접 안 일어나도요, 매일 전도 계획을 세우면 됩니다. 이게 반복되면 어느새 전도 서밋 되려고 몸부림 안 쳐도요, 그 자리에 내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잘 알지만 전도가 뭡니까? 하나님에게서 전도는 뭘까요? 모든 것입니다. 구원받을 영혼과 그 구원받을 자에게 복음 전할 전도자, 여기에 하나님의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이게 전도입니다. 제 개인에게서 전도는 뭘까요? 제 개인의 영적 문제와 우리 가정 가문에 흐르는 영적 저주 있죠. 그걸로 인한 엄청난 고질적인 고통이 있죠. 완전 끝내는 길입니다. 그게 전도입니다. 여수의 개척교회 가서 섬기면서요, 얼마나 사람들이 강한지요. 그리고요, 저희 교회는 다락방 하던 교회에서 나와가지고 서너 가정이 개척한 교회예요. 그러니까 좋은 말로 하면은 복음 겁나게 뜨거운 분들이고, 나쁜 말로 하면은 담임목사 통제 안 되는 분들이고, 다락방 교회에서 나와서 얼마나 말이 센지요.
제 말이 전혀 안 먹어 들어가요. 그래서 할 수 없이 할 수 있는 거 전도밖에 없었어요. 우리 교회에 있어서 전도는 뭐였냐? 눈에 안 보이게 흐르는 모든 불신앙을 완전 박살내는 귀지였습니다. 주일 오전 예배 끝나죠. 오후 예배 끝나죠. 안수집사 몇몇 사람이요, 서너 명이서 모여가지고요, 교회 씹습니다. 자기가 개척해놓고 교회 씹고 목사 씹고 사모 씹고 장로들 씹고 매주 술 먹으면서. 저 알았거든요. 거기에 반응할 시간이 없었어요. 현장계 그 가운데 한 사람이요, 120억짜리 공사를 했거든요. 그것도 도에서 허락해가지고 오다 받아가지고 공사했거든요. 도는 현찰이거든요. 뭐 최소한 10억 이상 20억 이상 벌거든요. 망해버렸어요. 완전 망해버렸어요. 채권자들이 그 장로님 집에 거실 바닥에 앉아가지고 돈 내놔고 술 마시면서 항의하고 빨간 딱지 다 붙고, 이분이 정신 번쩍 차리고요. 여수에서 살 수 없을 만큼 정신 번쩍 차리고 예배 회복했습니다. 맨 앞자리에 앉아서 말씀 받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강당 흐름 딱 타니까요, 완전 회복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입니다. 그분 입에서 나온 말입니다. 뭐 복음이도 율법이도 간에 그분이 느끼는 거니까. 뭐라 그러냐? 불신앙하니까 하나님이 완전 망하게 버리네요. 보고도 못 깨달은 사람 계속 불신앙하거든요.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불렀는데 다 불러가 버렸어요. 딱 한 사람 남았어요. 왜냐? 봐야 되니까. 전도는 하나님에 있어서 모든 겁니다. 이번에 깜짝 놀랐네요. 무당이, 귀신이 무당을 만들려고 어떻게 작업하느냐. 무당 표현입니다. 앞발, 뒷발 다 들게 만들었어요. 맨 처음에요, 자기 가정을 치더래요. 두 번째, 경제를 치더래요. 세 번째, 가정 무너지죠, 경제 치죠, 건강까지 무너져 버렸어요. 하고 완전 두 손 두 발 다 들어가지고 심받을 수밖에 없도록.
신 받아야 되는데 1,000만 원 드는데 돈이 없어요. 무당들은 신내림 해준 사람을 신아빠, 신엄마 이렇게 호칭을 하더라고요. 신아빠가 뭐라냐? 아무 걱정 마라. 내가 네 살려주마. 무당이 하는 말이. 그만큼 자신 있어요. 돈이 없는데 걱정 마라. 뭐라고까지 이야기하느냐? 정한수도 떠놓지 말고 그냥 목욕 재개하고 매일 조상신께 빌어라. 그래갖고 시킨 대로요. 목욕 재개하고 딱 정식 예배하는 거예요. 어느 날 아는 오빠한테 전화 왔는데 나가보니까요. 뭐 술 사준다서 술 먹고 있는데 그냥 술 먹다가 그냥 오빠 나 돈 좀 줘. 그러니까 지갑에서 한 10만 원 빼서 주더라고요. 이 돈 말고 사정 얘기를 했대요. 신 받아야 되는데 돈 1,000만 원 필요하다고. 그래? 그 다음날 아침에 1,000만 원 바로 빼갖고 주더라 합니다. 근데 요 무당 말이요. 우리 성도 말이요. 귀신이요. 감화 감동해가지고 돈 1,000만 원 나오게 만들어버리더래요. 그래가지고요. 법당 차려놓고 이제 무당이 된 거예요. 귀신이 밤마다 잠을 안 자더래요. 얼마나 괴롭히고 힘든지. 그래가지고요. 이놈의 더러운 법당 대다 때려친다고 휘발유 부어놓고 불 붙였는데 안 타버려. 귀신이요. 불도 안 붙게 만들어. 자살하겠다고 가스밸브 켜놨거든요. 그리고 짰는데요. 아침에 멀쩡하더래. 오바이트만 나오고 얼른 살겠다고 또 창문 열었다는데. 계속 괴롭히니까 너무 힘드니까요. 칼로 긁었대요. 그러니까 피가 팍 터지니까 사람이 기절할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쓰러졌는데 택시 기사가 어찌 알고 귀신이 보내가지고요. 중환자실에 넣어가지고 살려버리더래요. 평생 종노릇 당하더라. 죽지도 못하게 만들더라. 우리 교회 집사 부인을 통해서요. 그 소식을 듣고 우리 교회 전도자 권사 보냈죠. 예수 영접하고요. 제가 자세히 보고 한 3주쯤 돼서 메시지가 들립니까? 목사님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너무 잠다운 잠을 잔대. 어느 날 그 귀신이 한번 오더랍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는데 니가 이게 그 뒤로 안 오더랍니다. <laughs> 그분을 연결한 집사 영점문이하고 지금도 병원에 있을 거예요. 뭐라고 이 무당에서 돌아나 뭐라 했냐. 아니 그리스도가 귀신도 꺾었는데 그까이 그 병만. <laughs> 우리 집사 보고 하는 말.
이건 그분 얘기고요. 제 개인에게 우리 가문에 흐르는 영적 재앙과 저주 있습니다. 말로 못하는. 그 속에서 평소 허덕이다가 살네. 되는 거 아무것도 없고 모든 영적 저주를 끝내는 길이 전도였습니다. 제게는 그렇습니다. 제게는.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요, 지금은요 완전 불신앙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어느 정도냐, 조용히 강다 흐름 타면서 말씀 잡고 따라오는 사람들, 저 8년 여수가도 목회하면서 기도 응답 안 된 게 하나도 없다고 말해도 기도 응답 안 된 게 있거든요. 그리 말해도 결코 과언이 아닐 만큼 하나님의 강다 흐름 속에서요 모든 성도들 응답 다 받다. 정말 놀랐습니다. 교회 안에 전도운동 안 일어나죠? 네가 맞네, 내가 맞네, 이게 좋네, 저게 좋네, 쓸데없는 소리에 휘말리죠. 끝납니다. 진짜요. 사람 소리 들으면 끝납니다. 우리 부교역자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교회 가서 절대 사람 소리 하면 안 돼요. 그거 불신앙이에요. 우리는 오직 삼 오늘만 포럼해야 돼요. 전도 안 해도요, 매일 전도 고민하죠. 어느새요 나를 통해서 전도운동이 일어납니다. 벌써 서밋의 자리에 다 있습니다. 우리 동문이요, 집중시대를 맞이해가지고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그전에는 본부를 통해서 훈련받아가지고 각자의 현장으로 흩어져가지고 현장을 뛰었거든요. 그러다가 모이는 시간표를 만났어요. 집중시대를 통해서. 그래서 우리 조 회장님, 유 회장님 전국에 하루에 매일 700km씩 뛰면서 동문들 만나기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전국에요, 전도학교가 세워졌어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제가 있는 호남 땅에도 전도학교 세워지잖아요. 그래서 전도학교 세워져서 뭐였냐면요, 캠프였어요. 한 달에 한 번씩 1박 2일 집중 캠프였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미자립교회 살리자고, 미자립교회 살리자고요. 월차 내서 참여한 사람. 어떤 장로님은요, 캠프 중에 자꾸 사업자에서 거래처에서 전화 오니까 핸드폰 집에다 놔두고 캠프 집중하겠다. 성경은 어린아이들도 캠프 참여하려고.
그렇게 1년, 2년 우리 동문교회를 순회했습니다. 근데요, 캠프 잘은 못하는데 하나님이 전보고 그 동문교회 가서 캠프 해주고 오는 교회 되지 말고 실제로 미자립교회를 살려라. 어떻게 말입니까? 저는 잘 못하는데 갱신해라. 어떻게 갱신합니까? 우리 교역자들하고 포럼을 했어요. 그래가지고요, 월요일날 예비 캠프 1차, 그 다음 주 월요일날 예비 캠프 2차, 그 다음 주 월화 본 캠프, 그리고 네 번째 주는 후속 캠프래요. 우리 정무사 교회가 또 감당을 하고요. 그래가지고 올 1년을 또 돌았네요. 이쯤 되니까요, 아, 그냥이 아니네. 이것이 그야말로 진짜 호남복음하는 전도운동이네 라는 마음들이 우리 동문 안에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요, 지금은요, 동문 목사님들 뭐 전도학교 모이는 게 아니고 동문 목사님들이 섬기는 교회 안에 잠자고 있는 중직자들 있죠. 전도자 있죠. 이 사람들이 전도운동 같이 하겠다고 참여하기 시작했어요. 이번에도 전도학교인데요, 한 50명 모였어요. 그래가지고 1박 2일 캠프를 이렇게 진행하는 겁니다. 제가 이걸 보고 드린 이유는요, 우리 국내에 있는 모든 전도학교마다 지회마다 전도운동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뭐 일단은 막연할 겁니다. 지회장님, 총무님을 위시해서 모두 동문들 모여가지고 지역의 동문교회 어떻게 살리나, 그리고 지역 전체를 바라보면서 지역 복음을 어떻게 하나, 끊임없이 기도하고 끊임없이 고민하고 끊임없이 포럼하면은 하나님이 길을 열어버립니다. 하나님이. 이번에 총회를 하는데요, 제가 딱 앉아있으니까, 총회 가서 앉아있으니까 우리 노회 차기 노회장 목사님이요, 제 옆에 타고 어떻게 오셨어요. 지금은 이제 현 노회장님이시죠. 나하고 당신이 노회장이 되면 우리 노회 전도 캠프를 어떻게 하겠다, 그림을 쫙 설명하시더라고요. 두 가지 말씀. 목사님, 일단은 목사님이 우리 노회를 전도운동하는 노회로 만들겠다는 것은 저는 대환영입니다. 두 번째, 목사님이 가지신 그림, 그동안의 캠프 쭉 살펴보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실현하면은 종국에는 다 실현될 겁니다. 왜냐? 목사님이 전도운동하는데 누가 뭐라 그러겠어요? 그랬더니 현 노회장 목사님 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나는 동문이 좋다. 동문들은 전도운동 하잖아. 동문들은 불신자 현장에 전도하러 가잖아.
조만간 이제 노회 목사님들하고 같이 의논하면서 캠프를 또 실제로 그 어느 지회라고는 말씀 못 드렸고요. 여기 와서 포럼하는 중에 그쪽 노회에서는 다락방 교회가 없는 지역에 캠프하는 것도 좋겠다라는 의견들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제가요, 그러지 말고 노회 안에 미자립교회부터 살려봐라. 당장 우리 노회 안에 소속된 교회가 미자립인데 이제 막 개척한 교회들인데 그 다음에 다락방 교회가 없는 지역에 가서 개척 캠프 얼마나 멋있겠냐. 우리 동문들이 흩어진 모든 전도학교에서 지회에서 전도운동 때문에 모이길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고민하고 이거 하면은요, 제가 저 3년 돌았거든요. 3년 동안 정말 답답했습니다. 그냥 우리끼리니까, 내 혼자 느낌이니까 이야기해 볼게요. 다 내 교회 중심이에요. 그리고 이게 어떤 운동인지를 몰라요. 그리고요, 드러나는 거 요것만 좋아해요. 진짜 말 다 못하죠. 그거 어떻게 다 말해가지고 전도운동 합니까? 꼭 이제는 아는 것 같아요. 이제는 모든 우리 동문들이 있는 전국 세계 지역마다 전도운동 일어나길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일을 지속해야 되는데요. 사단이가 가만히 안 있죠. 오늘 역대상 21장은요, 다윗이 왕이 돼가지고요, 요압 장군 앞장 세워서 계속해서 정복전쟁 막 파고 들어가는데요. 이스라엘 영토가 어마어마하게 확장되고 군대도 많아지고. 근데 21장 1절 보십시오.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사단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니라. 모세 보고도 계수하라 그랬거든요. 그때는 문제 안 삼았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하나님 문제 삼았어요. 왜냐? 경우가 달라요. 어디다 기초했냐? 다윗이요, 내가 이렇게 막강한 국가의 어마어마한 왕이다 라고 자랑하고 싶은데 기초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다윗의 속마음을 훤히 들여다보시고요, 왕중의 왕 다윗을 쳐버린 겁니다. 다윗을 쳐버린 겁니다. 사단이가요, 자꾸만 뭐 시키냐면요, 충동질 시킵니다. 전도운동 말고 뭔가 다른 데 매력을 느끼더라. 뭔가 나 중심으로 나를 드러나는데 집중하더라.
다윗이 여기에 걸려들어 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주의 천사를 보내가지고 이스라엘 치는데 다윗이 어느 정도 막강하냐. 북이스라엘만 군대가 110만이요. 칼을 빼서 싸움할 수 있는 군사가 110만이요. 광주에서 1만 명 Remnant 대회 할 때요, 대단하다 싶더라고요. 일산에서 2만 명 모이니까 겁나더라고요. 근데 110만이요. 그리고 남유다에만 47만 명이요. 다윗이 이걸 일일이 계수해가지고요, 그 숫자 드러내가지고요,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다윗의 속마음을 하나님이 아시고요, 쳐버렸어요. 천사를 보내서 쳐버리니까 당장에 7만 명이 전염병으로 죽어버려요. 그때 다윗이요, 왕의 심정이 아니고 목자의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땅에 엎드려 회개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갓 선지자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 오르난 타작마당에 가가지고 여호와 앞에 제단을 쌓아라. 전도운동을 지속할 수 있는 유일한 비밀은 기도입니다. 동문들이 모여서요, 동문 전도운동을 어떻게 열 것인가, 동문들 중심으로 노예도 살리고 지역복음화도 하고 세계복음화 이를 위해서 어떻게 쓰임받을 것인가 기도하면서 고민한다면 하나님은 그 중심만 보고도 기뻐하시고 되어지게 하실 줄 믿습니다. 원래 제 인생 자체가 미자립이었어요. 근데 이 복음 만나고 복음으로 각인 뿌리 체질 다 안 됐는데 요 단어 붙잡았어요. 그리고 잘 못하는데 달려왔거든요. 전도 잘 못하거든요. 캠프 잘 못하거든요. 그래도 언약 잡고 달려왔거든요. 교회 안에 밖에서요, 전도운동이에요. 그래도 우리 중심 놓치지 말아야 할 거예요. 기도입니다. 그래서 동문 전도운동 시대를 놓고 우리 각 지회장님들 중심으로 또 지회장님을 위시해서 총무님들, 임원들 모두 동문들 모여서 기도하고 고민한다면은 전도운동을 하나님이 일으킬 것이다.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전도 서밋의 응답을 확인하는 축복의 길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순서로 우리 유청 소상위원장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